반갑습니다. 오금동 행운부동산입니다. 오금공원을 소개하겠습니다. 오금공원은 해발 200m의 야산을 자연 그대로의 멋을 살려서 1990년도에 개원하였습니다. 넓이는 21만 9167.4제곱미터입니다. 9개의 산책 코스와 배드민턴장, 게이트볼장, 체력 단련장 등의 운동시설이 있습니다. 또한 2000년 5월 23일에 개장한 자연학습장에 은방울꽃, 초롱꽃, 매발톱꽃, 옥잠화, 동자꽃 등 야생초화류 30종과 자생관목류 20종이 자라고 있어서 인근 주민들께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봄이면 개나리 진달래로 만끽할 수 있으며 여름에 초록의 신록과 가을에는 도토리 나무의 열매와 다람쥐들로 멋스러운 전경, 그리고 겨울에는 아름다운 설경이 눈앞에 펼쳐집니다. 오금공원을 잘 보존하여 후손들에게 잘 물려주는 것이 우리들의 과제라고 생각합니다. 오금공원 안에 송파도서관과 곰두리체육관이 있어서 주민들 체력 향상에도 많이 도움이 됩니다. 해당 영상은 오금역에서 도보로 반석블레스빌 아파트 가는 길을 담아 보았습니다. 야간에도 안심하게 도보할 수 있습니다. CCTV 밝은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편집한 사진 참고해 주세요. 오늘도 편안하시길 바랍니다.